찍혀서 머리 뒤로. 예. 예. 팔이 뒤로 갈 수 있는 만큼. 예. 그리고 다시 앞으로 쭉. 온 가족으로 오니까 날씨가 점점 개이는 것 같아요. 자, 내리시고요. 목을 돌릴게요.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자, 숨을 깊이 들여 마시세요. 시작. 내쉬세요. 후. 숨 깊이 들여 마셨다가 박수. 아. 자, 여기. 손, 손 대면 안 되고. 예. 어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 이렇게 하는 겁니다. <laughs> 자, 이해하셨죠? 제가 여기 우리 공주 할 수 있을까 했는데 공주가 제일 잘해. <laughs> 공주가 제일 잘했어요. 어, 너무 어린 친구라서 할 수 있을까 했는데 공주가 제일 잘했어요. 자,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님 준비됐어요? 어, 공주, 어머, 공주님인 줄 안다. <laughs> 자, 준비하시고 준비. 예, 어우, 네, 네, 네. 뭐 그렇게 해도 돼요. 예. 아, 아직 몰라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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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갑니다. 다시. 예. 좋습니다. <laughs> 네. 애기 나가야지, 애기 나가야지, 애기 나가야지. 아, 머리, 아, 애기 머리, 그렇지. 다리, 와. 예. <laughs> 너무 힘들어요. 예, 예. 자, 좋습니다. 다시, 다시 돌아가요. 예, 예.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손 놓으면 안 돼요. 애기 머리, 그렇지. 빨리 나오고. 와! 와, 와, 와. 잠깐. 오, 오! 자, 이쪽이 좋다? 아싸, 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공주. 그래서 우리 공주에게 박수 한 번. 예, 예, 예. 좋습니다. 세 번 시작. 만세, 만세, 만세. 무조건 하나씩입니다. 하나씩. 예. 와, 예, 예, 예. 와, 우리 공주. 우리 공주.
어. 자, 지금부터 숫자 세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멈추세요. 자, 멈춰. 예, 멈춰볼게요. 자, 아싸팀 이 승. 여기는 아직 팀이 없었어요. 자, 드디어 자, 좋다팀 우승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한 장씩이에요, 한 장씩. 한 장씩. 그렇죠. 자, 응원 점수 있습니다. 응원 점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열, 스톱! 자세 다시 한번. 무슨 자세예요?
보복 자세.
포복. <laughs> 자, 자, 안 세, 안 세봐도 알겠죠? 어느 쪽이 이겼는지. 자, 좋다팀 우승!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자, 이쪽 팀. 예. 자, 준비. 준비. 너무 가까이 있으면 안 돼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높이, 열하나, 열둘, 열셋, 자, 열, 열, 열세 개. 시작!
아니, 지금 뒤에 다 쌓여 있어요. 자, 정확하게 탑 쌓는 거 보겠습니다. 자, 밑에 여섯 개라고 했어요. 여섯 개. 바구니 들려요, 바구니가. 바구니가 어떨 때 쓰세요? 바구니 어떨 때 쓰시죠? 네? 자, 우리 언니는 바구니 어떤 때 물기 뺄 때요. 자, 지금은 뭔지 아시겠죠? 이렇게 하는 거라고. 예. 이렇게. 자, 기합 소리 내가면서 기합, 기합. 예, 기합, 기합. 네. 자, 기합을 나가면서, 기합을 나가면서. 예, 기합 소리 나오세요. 자, 기합 나가면서. 예. 자, 완벽하게 쌓은 거. 예, 예. 자, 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기합을 넣을 때는 사람이 힘이 더 생긴다고 합니다. 자, 기합을 넣어가면서. 자, 이쪽은 기합, 기합, 기합 소리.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예, 갑니다. 자, 요번에도, 요번에도, 자, 좋다 팀의 승리. 자, 만세!
하나씩, 하나씩. 한 개씩. 어, 애기 여기서 가만히, 애기야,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요. 옮기는 게 아니야. 네. 네. 다시 뒤로 돌아서. 예. 그렇지. 어, 그렇지. 자, 그렇지. 예. 괜찮아요. 분량 괜찮아요. 자, 끝. 둘, 셋, 넷, 다섯. 한 개씩이에요, 한 개씩. 그렇지, 그렇지. 이쪽으로 조금 더 와요, 우리 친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여덟, 열아홉, 예, 비었어요. 자, 그렇지. 공주님이, 공주님이 잘해서 이겼어요. 공주님, 공주님, 공주님 이겼어요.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아니에요.
많이요? 어, 기분 좋으면 댄스 한번. 현저히 많이 이겼기 때문에 이쪽에 두 번을 이긴 걸로 해드릴 거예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같이 보폭 맞춰서 보폭. 보폭 맞춰서요. 예. 자, 함께 보폭, 보폭. 자, 보폭 맞춰서. 자, 빨간 팀 보폭 맞춰서 같이요, 같이. 보폭 맞춰서 보폭. 며느리 죽어요. 보폭. 예. 자, 보폭 맞춰서 갑니다. 그쵸? 기약, 기약, 기약. 자, 기약 주세요, 기약. 예. 하나, 둘, 하나, 둘. 어, 보폭. 자, 다시. 옆에 짝꿍 얼마나 배려를 하는지 이것도 볼 거예요. 같이 보폭을 맞춰서 가는 거예요, 보폭을. 자, 준비. 또, 또, 또. 안 되잖아, 지금 여성분. 예.
자, 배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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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려. 예, 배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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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려. 예, 좋습니다. 지금 마지막 팀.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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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여성분 손 놓치지 않게. 자, 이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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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라. 좋다 팀 승! 자, 자, 비닐을 잡으세요. 비닐 더워요?
아니요.
응. 자, 우리가 게임은 이겨야 돼요, 져야 돼요?
이겨야죠.
시어머니라고 봐주면 이- 돼요, 안 돼요?
정정.
<laughs> 예. 자, 준비. 저기 혹시 시어머니가 좋아하는 거 아세요? <laughs> 야, 시어머니가 좋아하는 거 아냐고 물어보는데 그냥 막 가네. 자, 이번에는 예, 잠깐만요. 이번에는 조타팀의 승리. 예. 두 번까지, 탁판까지 정리를 해서 갖고 와야 돼요. 자, 탁판까지 정리해서 가져오셔야 돼요. 탁판까지 정리해서, 탁판까지 정리해서 이쪽으로 가져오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조타팀 승리!
정신없이 가는 곳, 정처 없이 가는 곳, 정해지지 않은 곳, 거기서 우리 서로를 재워주고 서로를 깨워주고 서로를 채워주고. Excuse me, 잠시만. 아직까진 우린 나 하지만 조만간 중독성을 자랑하는 장난감. 지금 이 느낌적인 느낌, 이 통하는 느낌, 녹아버린 아이스크림. 지금이 우리의 꿈이야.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우에요 우에요 우에요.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 심장은 터질 듯이 예술이야. 우에요 우에요 우에요. 예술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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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술이야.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우에요 우에요 우에요. 너와 나 둘이 밤새.